제가 삼월 십사일날 씨앗 뿌린 열무입니다. 그게 한 달 하고도 이제 한 오 일 됐죠. 저 비료라든지 이런 거 안 했고 농약은 전혀 안 했습니다. 요 정도 벌레 먹는 거 충분히 먹을 수 있죠. 텃밭 하시면 무농약 해가지고 먹고 싶잖아요. 제가 제 유튜브를 자주 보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. 땅을 부드럽게 해가지고요 하면은 뿌리들이 활착을 잘 하거든요. 그래서 농약 비료 안 해도요 충분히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러고 이제 만약 텃밭을 새로 시작하신 분 있잖아요, 그죠? 그러신 분들은 제가 뭐 계란 껍질이라든지 그 바나나 껍질이라든지 그런 거 활용 잘 하시면 또 작물도 또 더 잘 자랍니다. 토양 살충제는 전혀 안 해도 됩니다. 저번에 제가 한번 솎아 먹었고요. 작년에 여기 제가 상추 심으러 지대로 상추 씨앗이 떨어져 가지고요. 뭐 지대로 막 올라오네 보니까 깻잎도 막 올라오고요. 상추도 올라오고요. 그 텃밭 하신 분들 이 정도부터 먹을 수 있겠죠. 나는 뭘 심어 가지고 해도 벌레를 잘 먹는다 하신 분 있잖아요. 그 원인이 뭐냐면 벌레들이 먹는 속도하고요, 작물이 자라는 속도로 봤을 때 벌레들 먹는 속도가 더 빨라요. 그러니까 벌레들이 많이 먹어요. 그 벌레들을 최대한 적게 먹게 하려고 하면은 이 열무가요, 빠당빠당하게 자라야 됩니다. 이 지금 보시면 굉장히 빠당빠당하거든요. 두꺼워요, 잎이. 두껍게 하려고 하면은 퇴비를 최소한 이거 씨앗 뿌리기 전에, 열무 씨앗 뿌리기 전에요, 두 달 전에, 그죠? 여기 넣어 가지고요, 흙하고 계속 섞어야 됩니다. 그럼 완전 완숙되도록 만들어 가지고요, 퇴비 할 때도 거의 완숙 퇴비해야 됩니다. 가스 좀 찰 수 있는 그런 퇴비를 하면 안 돼요. 미완숙된 건 하면 안 됩니다. 그래 가지고 계속 땅을 만들어 가지고요, 그래 가지고 씨앗을 뿌리면 빠당빠당하게 자라니까 벌레들이 덜 먹어요. 그러고 이게 씨앗을 뿌리면 좋은 점이 뭐냐면 삼월 달에 대초 씨앗을 뿌리면요, 벌레들이 활동하는 것도 적어요. 날씨가 좀 살살하거든요. 아침 저녁으로. 그러면 벌레들도 활동을 덜해요.
그래서 텃밭 하신 분들은 혹시 내년이라도 텃밭 계획 갖고 계신 분들은 삼월달 씨앗 뿌리는 거고요. 그리고 시월달 있죠. 시월달 씨앗을 뿌리는 게 엄청 중요합니다. 시월달에 뿌리 씨앗을 뿌리시면 십일월달에 먹고요. 그 다음에 내년 삼월, 사월 뭐까지 먹어요. 특히 뭐 시금치라든지 춘채는 사월 한 중순까지 먹고, 상추는요 시월달에 뿌리면 한 오월달까지 먹어요. 제가 지금 상추 잘 크고 있잖아요. 저게요. 저기 작년 시월달에 뿌린 상추거든요. 그 텃밭 하신 분들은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 해보시면 그 열무 같은 경우는 제가 아, 아까 전에 말씀한 것처럼 그렇게 하시면 토양 살충제를 전혀 안 해도 열무를 잘 키울 수 있습니다. 잘 컸죠. 이렇게 조금 많이 먹었는데 요래 가지고 무쳐 놓으면 진짜 맛있어요. 고소합니다. 보약이죠, 보약.